뉴스 복보입니다. 아니, 속보입니다. 이십사년 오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사십 분경 사육사 전용 문을 열고자 시도하던 루이바오가 송영관 사육사님께 납치되었다는 소식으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그 전체 영상을 입수하였습니다. 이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속보로 전합니다. 아이바오가 식사 리필을 받기 위해 내실로 들어가자 루이바오가 사육사님이 다니는 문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문이 열려버립니다. 문을 열고 싶은 루이와 닫고 싶은 사육사님의 팽팽한 대결. 루이가 정확히 어느 방향으로 문을 열어야 하는지, 어디를 잡고 열어야 하는지 잘 아는 것 같습니다. 꽤나 신나 보이네요. 루이가 포기를 하는 줄 알았는데요. 무릎까지 꿇고 문을 열어보려고 하네요. 이 상황이 기대되는 듯한 표정의 루이바오입니다. 다시 돌아가는 루이바오. 그때 송바오 할부지께서 문을 열어주십니다. 송바오 할부지의 초대로 안쪽으로 들어가는 루이바오. 루이는 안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후이는 이 상황을 다 지켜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문이 열렸습니다. 루이가 나오는 걸까요? 할부지, 루이 어디 갔죠? 당황한 카메라 움직임. 혹시 루이니? 아, 후이구나. 미안. 태연하게 나무를 정리하고 계시는 송바오 할부지.
이제는 루이를 데리고 나오시려는 거겠죠? 아니군요. 그대로 문을 닫으신 송바오 할부지. 그리고 목격자 후이바오. 아무래도 루이가 송바오 할부지께 납치된 것 같습니다. 엄마 아이바오가 식사를 하기 위해 다시 방사장으로 나왔습니다. 루이가 없어진 것을 송바오 아버지께 들었는지 아무렇지 않게 죽순을 먹는 아이바오. 아이바오, 송바오 할부지께서 루이를 데려간 것 같은데요. 알고 계십니까? 아이바오가 맞다. 그래도 루이바오가 안에서 뭐하고 있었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이번 회차에 퇴장할 때까지도 나오지 않았거든요. 제가 바오들 퇴근할 때 확인은 했는데요. 루이는 다시 방사장에 나와서 송바오 할부지와 재미있게 놀다가 잘 퇴근을 했답니다. 끝! 사실 들어가야 할 땐 안 들어갔어요. 안녕.